오늘 운세 3월 22일 쥐띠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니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파란색 북쪽, 소띠 성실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 녹색 동쪽, 호랑이띠 주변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들으면 도움이 됩니다. 빨간색 남쪽, 토끼띠 재정관리에 신경 쓰고 지출을 조절하세요. 흰색 서쪽, 용띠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노란색 북동쪽, 뱀띠 건강에 유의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. 초록색과 흰색 남동쪽, 말띠 인내심을 갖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세요. 빨간색과 노란색 남서쪽, 양띠 주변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고 수용하세요. 회색 북서쪽, 원숭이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금색 동남쪽, 닭띠 신중한 결정이 필요한 날, 성급한 판단을 피하세요. 은색 서남쪽, 개띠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성공의 열쇠. 청색 동북쪽, 돼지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분홍색 서북쪽, 두 번 클릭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